안개 낀 여주의 아침이 오늘은 아주 운치 있고 멋있게 보입니다. 현재 시간 어, 다섯 시 반경인데 해가 지금 천천히 올라오고 있고 안개가 우리 여주 출렁다리를 감싸고 있네요. 점차적으로 선밸리를 감싸고 있고, 음, 아직까지 이쪽 여주대교 쪽으로는 안개가 오진 않았는데 저 멀리 쪽에서부터 강천섬 쪽이죠. 이거 강천보 안개가 저기, 이야 멋있다. 어, 쫙 두르고 있네요. 여주의 안개 낀 아침, 아, 제가 요란하게 소리를 내고 가고 있습니다. 참 운치 있네요. 오늘도 모두들 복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